안녕하세요. 아이하시입니다. 제가 우리 수저에도 설거지 어, 수저들 사용하고 씻고 할 때에 같이 쓸 수 있는 그 수세미를 지금 비워가면서 떴는데요. 제가 떴지만 <laughs> 너무 이쁘게 떠갖고 자랑을 좀 합니다. 정말로 이 할 줄 몰라가지고 유튜브 보고 배워가면서 떴는데 너무 이쁘지 않나요? 아, 저도 이런 거 이렇게 뜰 줄 잘 몰랐는데 이래 이래 하나하나 해보니까 떠나놓고 <laughs> 보니까 참 이쁘네요. 색깔도 이쁘고. 근데 실값이 만만치 않게 들어갑니다. 이게 실이 얘는 좋은 실이라서 실값이 좀 많이 들어가요. 그러니까 모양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욕심은 자꾸 생기는데 이 실값 감당이 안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이 이쁜 맛에 이렇게 떴어요. 필요하신 분은요, 사용해서 설거지할 때 <laughs> 한번 써보세요. 음, 거품도 잘 나고 저도 많이 사용하고 있고 이래 하는데, 아, 진짜 이쁘게 떴죠. 자랑을 너무 많이 하는 것 같네요. 그래도 어쩌겠습니까? 이쁜 걸 이쁘다고 하는데요. <laughs> 네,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